자소서에 쓴 내용을 면접 때 그대로 말해도 되나요? 많이들 궁금해하는 질문이죠. 자소서에 썼던 사례나 키워드는 면접 때 자기소개 스피치 또는 답변의 내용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문어체와 구어체의 차이를 알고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맥락에 맞추어서 다르게 표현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자소서에 썼던 워딩을 그대로 면접 스피치에 가져와서는 절대로 안 되겠고요. 자소서에는 좀 더 포멀하고 정돈된 문장 구조를 통해서 나의 이야기를 풀어냈다면 면접 답변을 하실 때에는 좀 더 자연스럽고 편하게 들리는 어휘를 사용해서 간결하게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같은 사례라 할지라도 질문 의도에 따라서 답변의 방향성을 조금씩 다르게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